많아요. 근데 여러분이 그동안에 뭔 일을 하고 산지 난 잘 모르지만은, 그러나 여러분이 지금 하고 있는 그 자유마을 대표 있잖아요. 요거 한번 잘하면요, 그동안 여러분들이 다 죽순 것도 한 방에 회복이 된다. 그렇게 이것이 중요한 사건이야. 이해가 돼요? 이걸 모르고 지금 여기 멍청하게 지금 다 썩은 동태눈처럼 새겨가지고 오늘은 5만 원을 줄려나? <laughs> 줄려나 지금. 아이고 참 정말. 내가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오해하지 마세요. 내가요, 우리 집사람 서미영을 조련하느라고 내가 3년을 주먹으로 두들겨 팼어요. 안 때리니까 안 되더라고. 집사람은 아버지가 엄청난 부자야. 그때 어릴 때부터 벌써 차가, 그 옛날 시대에 차가 7대가 있었어. 그리고 집사람이 <clears throat> 나한테 시집 올 때에 우리 장모님이 하나밖에 없는 딸이라고 고생하지 말라고 아예 식모 하나를, 월급은 처갓집에서 주고 식모 하나를 따라서 시집을 보냈어. 보냈는데 <clears throat> 이게 완전히 공주 정도는 아니여. 세상에 뭐 무거운 거 뭐 바게스 뭐 드는 것도 안 들라 그래. 왜? 피아노를 치니까 손가락이 무너진다고. 이 정도야, 이 정도. 그러니까 내가 그런 년을 사모로 데리고 살 수 있겠냐고. 내가 교육전사를 하는데 <clears throat> 4월 5일 식목일 날이 됐어. 주일이 아닌 평일날 공휴일이야. 놀러 가자고 나한테요. 얼마. 내가 왜 이 말 하냐면 집사람 오늘 없거든, 여기. 집사람 지금 부산 갔거든, 부산. 그러니까 내 멋대로 떠드는 거야, 지금. 하자고요. 밤새도록 졸라요. 그래서 내가 여보시오, 교육전사가 할 일이 없어도 교회 와서 대기하고 있어야지. 나는 평일날도 이 교육전사들 한 꼬라지 보면요, 아이고, 그래도 우리 교회 애들은 참 정말 잘해. 내 정신을 받았어. 나는 교육전사 할 때도 평일날 놀 때도 집에서 안 놀아. 항상 교회 가서 있어. 항상 내 아버지 집이 좋은 거야.
그래서 내가 모든 오늘까지 직분은 대박 났는데 정신이야, 정신. 정신이 똑바로 박혀야 되는 거야. 정신이. 주먹 다시 쥐어야 돼. 응? 옆 사람 물어봐. 너 정신 똑바로 박혔냐 물어봐. 여기 지금 <clears throat> 기독 장교단들 각 253 대표로 임명을 해서 가서 군대식으로 이렇게 확 밀었더니 밑에서 반발하고 개 지랄 떨고, 아이고 목사님 바꿔주세요. 야, 이 개 같은 년들아. 미쳤어, 미쳤어. 전부 다 여자들요 군대 다시 보내야 돼. 군대 보내가지고 공수부대로 보내가지고 훈련부터 시켜야 돼. 이래가지고는 마을 대표 못해, 여러분이. 아니 지금 여기 장교단들이 내려가서 뭘 크게 무리한 말을 했다고. 이거는 군대로 비하면 1000분의 1도 안 하는 거예요. 근데 뭐 벌써 막 왜 늦게 우리가 다 해놓으니까 다 해기는 뭐 개뿔을 다 해. 이제 와서 잔소리 한다고. 앞으로 여기 <clears throat> 장교단들요, 하여튼요 내 말대로 해요. 가서요 명령해서 말 안 듣는 것들은요 아예 취업해버려. 인간으로 너는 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 살아, 왜 살아, 이게. 왜 사냐 말이야. 나라가 다 망했는데 말이야. 나라가. 대한민국이 지금 망하는 이유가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어? 저출산율 있죠. 아이 세상에 여자 하나가 아기를 낳을 기간 15살부터 45살까지 여자 하나가 평균 애 낳는 것이 우리 60년대는 6.5명이었어요. 6.5. 6명을 낳았단 말이에요. 옛날에는 여자 하나가. 지금은요 일생 동안 여자 하나가 낳는 생에 0.75야. 한 명도 안 낳고 사는 거예요. 그런 여자들은요 다 깜빡이 집어넣어버려야 돼. 여자가 돼가지고 애도 안 낳는 여자가 왜 살아고 왜 살아. 맞아 맞아? 그럼 너는 몇 명 낳나? 4명? 그래 그래 잘했어. 박수 쳐 박수 쳐 박수 쳐 박수 쳐. 여자가 돼가지고 애도 안 낳는 게 그게 여자냐고요. 그게. 미쳤어 다. 그래서 나 우리 며느리 양며느리한테는 무조건 5명 낳으라고. 이제 한 명밖에 안 낳았어요. 한 명밖에. 우리 한나한테도 5명 낳으라고 했는데 이제 2명 낳았어요. 다 필요 없어. 여자는 무조건 애만 낳아야 돼. 애도 안 낳는 것들이 말이야. 이것들이. 아이고 애들 요즘 애들 보면요 나이가 40살 돼가지고 시집도 안 가고 말이야. 이것들이. 미친년들 말이야.
정신 나갔지, 정신 나갔어. 인간으로도 가치가 없는 인간이야. 애 안 낳아버리면 대한민국은 그냥 없어지는 거야. 망하는 거야 그냥. 애 낳기로 유명한 중국 놈들이 살살 들어와가지고 이 나라 다 차지해버린다고. 앞으로 50년 후는 이 나라가 어차피 없어진다니까. 주먹 다 쥐어. 옆에 좌우에다 해봐. 애 낳읍시다 해봐. 여기 사모님들도 권사님, 집사님들도 60살 전에는 새로 애 낳았다. 나는 월중 행사가 끝났다고? 가서 호르몬 주사 맞으면 다시 나와. 호르몬 주사 맞으면요 다시 월중 행사 한다고. 다 애 새로 다 나와버려. 내가 서미연보다 하나 더 나라고 해. 애 안 낳으면 망하는 거지. 나라가 망하는 건데 망한지도 모르고 말이야. 극단적인 이기주의가 생겨가지고 말이야. 극단적인 이기주의. 요즘요 나이가 25살 되면요 벌써 이 깨가 생겨가지고 엄마 아버지 사는 걸 봤거든. 아이고 혼자 사는 게 훨씬 낫다. 왜 돈이 있으니까 알바 나가면 돈이 생기니까 여자들이요 전부 다 직장 다 쫓아내버린대. 먹고 살 길이 없어서 남자한테 붙어서 먹고 살아야. 미국도 애를 안 낳으니까요. 미국은요 애 하나 낳는 데에다가 돈을 많이 줘. 그러니까는 <clears throat> 특별히 이 흑인들이 그래서 애를 많이 낳아요. 애 낳는데 애 하나, 흑인들은 여자들은 애 넷만 낳으면요 일생 동안 살 수 있어. 우리나라도 제도를 빨리 그렇게 만들어요. 애 넷만 낳으면은 일생 동안 그냥 장례식 할 때까지 그냥 국가가 다 먹여 살려주도록. 근데 이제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국가의 정신 계몽운동, 국가 개조운동, 국민들의 모든 생각을 획 돌려놓고 이걸 하기 위해서 우리가 3,506개의 자유마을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다 선지자란 말이에요. 전광훈 목사만 선지자가 아니야. 여러분은 이 시대 다 선지자야. 아니 난 직분이 집사인데 집사도 선지자야. 내가 임명하면 다 선지자야. 아멘. 아멘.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운명은 여러분에게 달린 거예요. 이게 이제 마지막 일이야. 마지막 일이라고. 할렐루야. 그래서 내가 이 시간 여러분에게 명령합니다.
내가 미국 갔다 올 때까지 각 자유마을의 모든 대표들은, 자유마을 대표들 3,506명의 대표들은 안 하기만 해봐 내가 때려 죽여버린다. 내가 미국 갔다 올 때까지 한 마을당 5,000명씩을 조직하라. 아멘 3마리밖에 안 했어. 몇 명씩 조직하라고? 안 하면 어떻게 돼 있대? 여기 교수님들 강의 들어봤자 다 헛방이요. 강의 들으면 여러분들 그냥 아유 다 재밌네. 예라이 정말. 다음 주에 내가 <clears throat> 월요일날 이거 한 번 더 하고 미국 가는데 <laughs> 실제로 내 가위를 가져와서 머리를 다 잘라버려. 인간으로 살 필요가 없는 거예요. 뭐하는 사람이야. 우리가 <clears throat> 군대 생활 1년 더 한다고 생각하고, 아멘. 군대 생활을 1년 더 하자 말이야. 지금부터 여러분들 1년 동안 다시 입소하는 거예요. 입소. 전투부대야, 전투부대. 아멘이십니까? 군대 생활 다시 1년 더 한다고 생각하고, 아멘. 한번 해보실래요? 그냥 하기 싫으면 때려쳐버리고. 나는요 괜찮아. 나는 미국으로 이민 가면 돼. 나는요 우리 애들 다 데리고 손주들 다 데리고 미국에 이민 가서 거기 가서 난 돈도 있어 지금. 돈도 돈 가지고 도망쳐서 미국 가서 그냥 한 세상 잘 살면 돼. 여러분들은 수령님하고 살으라고. 안 돼? 안 그러려면 5,000명 조직해야 돼, 안 해야 돼? 할래요? 여러분들이 보면 내가 처음 말한 것처럼 목회 못하는 사람은 목회 못하는 은사를 받았다니까. 은사를 받았어. 응? 돌아가신 이만신 목사님 얘기할 테니까 들어봐요. 참, 중앙성결교회 이만신 목사님, 성결교회에서 최고의 큰 교회, 최고의 봉사. 그분이 신학교를 졸업해서 저 부천의 성결교회로 부임을 받아서 목회를 하는데, 세상에 교단이 성결교인데 세상의 모든 성도들이 새벽기도에 큰 교회 다 가고 자기 교회는 성결교회를 오지도 않는 거야. 그래서 하루는 보니까 눈이 왔어. 눈이 아침에 눈이 왔는데 다른 교회 가는 사람들을 자기 교회로 끌어들이려고 새벽에 일어났어. 신발을 신고 교회 바깥으로 걸어갈 때는 신발을 거꾸로 신고 가. 들어올 때는 똑바로 신고 들어가. 이래가지고 발자국을 100개를 만들었대. 100개를. 몇 개? 새벽 3시부터 일어나가지고 자기 교회로 많이 들어간 발자국을 내려고. 그랬더니 그날 새벽에는 꽉 찼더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새벽기도 가는 사람들이 뭔데 이 교회 사람들이 저렇게 많이 들어간다. 이 정도로 정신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교회 하나 일으키는 게 쉬운지 않아. 어? 그러니까 그분은 결국은 성결교회 최고의 교회를 만들잖아. 정신이야, 정신. 아멘. 나중에 내가 우리 교회 일으킨 원리를 <clears throat> 내가 다음 주에 한번 설명해 줄게. 사랑제일교회 그냥 일어난 줄 알아요. 아이고 참. 내가요 성도들 구역장들한테 목표를 딱 줘. 자, 이달에 한 구역당 10명씩 빨리 전도해와. 안 오면 나는 오늘부터 금식할 거야. 실제로 금식하는 거야. 열흘이고 20일이고 실제로 밥 안 먹어. 밥 안 먹으면 목사님 밥 먹으세요. 필요 없어 이 개 같은 년들아. 니들이 나를 밥을 굶게 만들잖아 이 개 같은 년들아. 이래가지고 우리 교회가 일어난 거야. 이래가지고. 그러면 그 수법을 내가 지금 다시 적용을 해서 여러분이 5,000명 조직 못하면 내 어느 날부터 밥 안 먹어라. 밥 안 먹거나 하나 가면 그만이지. 어차피 망하는 거 나라 말이야. 할래 안 할래? 5,000명씩 조직 할래 안 할래? 방법 나도 몰라. 방법. 내가 방법을 알면 내가 하지. 기도하면 다 보여. 많은 사람들이 나한테 이렇게 말해. 이야, 전광훈 목사님 말이야. 미국 유학도 안 갔다 온 사람이 말이야. 왜 이렇게 아는 게 많어? 그냥 성경만 아는 게 아니야. 정치, 경제, 사회, 군사, 외교, 문화, 교육, 언론 그냥 사통팔달이야 그래. 특별히 이충근 박사님 나 그래. 우리 목사님은 안 가르쳐도 다 아는 사람이야. 근데 안 배워도 다 알 수 있는 원리를 내가 가르쳐 드릴까? 노하우야, 노하우. 왜 또 시축을 해요 또. 안 배워도 다 알 수 있는 원리를 가르쳐 드릴까? 끝까지 아멘 안 하구나. 아멘 안 해도 내가 가르쳐 줄게.
한두 명이 묻는 게 아니야, 나한테. 어떻게 목사님은 구석구석 모르는 게 없이 다 안다는 거야. 심지어 어떤 사람은 나한테 그랬어. 모르는 게 뭐냐고 물어, 날 보고. 나 모르는 거 없어. 난 다 알아. 내가 진짜 노하우를 가르쳐줄게. 왜 내가 이렇게 됐냐면 관심이야, 관심. 관심이 곧 지식이야. 뭐가 지식이야? 예를 들어서 정치 쪽에 관심만 있으면 그냥 알려져. 정치 쪽 관심이 곧 지식이 된다. 경제 마찬가지. 관심만 있으면 무조건 알려지게 돼 있어. 믿습니까? 뭐 책을 통해서 알려지든지, 신문을 보고 알려지든지, 강의를 통해 알려지든지, 유튜브를 통해 알려지든지, 관심만 가지면 무조건 다 알게 돼 있어. 주먹 다치. 몇 사람 다시 박치기야. 관심이 곧 지식입니다. 관심이 뭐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5,000명을 조직, 마을별로 5,000명 조직하기가 쉬워요, 힘들어요? 끝까지 말 안 해, 이거. 쉬워요, 힘들어요? 힘들어? 힘들다는 사람들 가지고 머리 다 깎아봐. 쉬워요, 힘들어요? 쉽지? 관심이 있으면 다 해낼 수 있어요. 관심이 있으면 다 해낸다. 아멘. 오늘 내가 여기까지만 잔소리하고 내가 부산 갔다 올 테니까 내일 아침에는 7시까지 어디로 와야 되냐면 영종도 스카이 72 골프장을 이 좌파들이 1년에 1,300억이 돈 버는 걸 좌파 애들이 뺏어갔어. 뺏어갔는데 그걸 우리가 다시 찾아야 되니까 내일 7시까지 영종도에 아침 7시까지 와야 돼. 와가지고 옛날에 우리 교회 지켜내는 것처럼 용역들하고 한번 대판 싸워. 첫날 박살 내버린다. 이 개새끼들 말이야, 이 자식들이. 한 뺏어가지고요, 골프장 뺏어서 300개를 뺏어가지고 세상에 그 돈을 다 북한으로 갖다 주려고. 절대로 우리는 용납할 수 없어. 아멘. 앞으로도 뺏긴 기업 우리가 다 다시 찾아야 돼. 특별히 63빌딩 최순영 장로님 있잖아. 그거 뺏겼잖아요. <clears throat> 그것도 다시 찾아야 돼. 기독교 기업 다시 원상회복.
혁명이야, 혁명. 혁명이라고. 할렐루야. 그래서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이 뭐냐? 무조건 3.1절 전까지, 언제까지? 3.1절까지 5,000명을 조직하라. 알았죠? 그리고 <clears throat> 3월 1일 날 이번에 3.1절 대회는 각 마을에 5,000명씩을 다 광화문광장으로 데려와야 돼. 데려온까지야, 데려온까지. 한 여기 한 저 가을 마을 대장들은 5,000명씩 데려와야 돼. 알았죠? 아, 왜 또 지죽을 해요 또. 알았어요, 몰랐어요? 따라해봐요. 죽으면 죽으리다. 아멘. 할렐루야. 꼭 그렇게 할 줄 믿고, 하여튼 안 하면 나는 이제 밥 안 먹을 테니까. 안 먹고 난 하려면 가면 그만이지. 우리 엄마가 나를 협박하는 원리야. 밥 안 먹으면 돼. 꼭 한번 하실래요? <clears throat> 자, 이제 내 할 말 다 했고, 난 부산 가서 하여튼 간에 내가 이제 가만 안 둔다니까. 부산에 이번에 벡스코 오늘 오후 2시부터 5,000명이 모여. 5,000명. 부산 경남 지역 5,000명 모여서 혁명을 이뤄야 돼. 혁명. 할렐루야. 두 손 들고 아멘. 감사합니다.
자,